어, 했어. 기다려봐.
방망이.
뭘 씨발, 뭐.
너
일로와, 이리와, 이리와. 이리와, 이리와. 이리와, 이 새끼, 이리와.
뭘 쳐다봐.
뭐야, 이 새끼야. 이 새끼는 두더지야, 씨발, 이 새끼는? 개새끼?
어,
어? 씨발?
두더지, 지금 두 마리.
이리와, 이리와.
두더지 두 이 새끼 안 죽었어.
이리와, 이리와, 이리와.
이 새끼 안 죽었어.
어디요?
넌 뭐야?
개새끼, 이리와. 가자. 아, 뭐야? 어, 잠깐만.
저쪽 가자.
잠깐만. 씨발년이. 두더지 빨리 잡아.
<laughs> 두더지 참
어, 씨발. 개새끼 도망간다, 이 씨발. 두더지 도망간다, 이 개새끼. 이리 와.
존나 빠르네.
이리 와, 씨발.
어?
어? 어? 이리 와, 씨발, 이리 와.
그만 도망가, 씨발년아.
너만 잡는다, 개새끼. 너만 잡는다.
야, 살찐 소시.
씨발.
이 살찐 살찐 넣지. 아, 죽었네? 한 방 죽어? 나약하네.
뭐야?
죽은 거야? 안 죽은 거야? 안 죽었구나.
이 씨발년이. 누구 척을 해, 개새끼가.
가자, 다시 가자.
야, 타이가 다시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마을버스 지나갑니다.
죽을 버스네, 죽을 버스. 죽을 버스인데?
마을버스. <laughs> 이리 와, 이리 와. 어, 야. 축제 대고, 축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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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축제.
아씨.
이리 와, 이씨. 이리 와.
여기 몸 존나 좋아. 그럼 나한테 안 되지. 어?
어? 어?
개새끼가. 왜, 몸 존나 좋아, 이거 봐, 이 새끼.
이게. 근데 한 방.
안 죽었어, 안 죽었어, 안 죽었어, 안 죽었어.
뭐 미친 새끼다.
단단단단단해.
존나 단단하네. 이 씨발년아. Holy shit?
어? 개새끼야.
Holy shit? Holy shit? 어.
야, 저거 뭐야? 이거 뭐야?
어디, 어디.
뭔 짓이야? 뭔 짓이야, 개새끼야. <laughs> 씨발년아.
개새끼.
야.
저기 저기 저기.
어.
야, 저 운동한다 이거 봐.
나는
이 새끼 운동한다. 이 새끼 운동한다. 이 새끼 운동한다.
철봉한 새끼?
난 이 새끼. 개새끼야. 안 죽었어, 안 죽었어.
뭐, 씨발? 어?
니가 그 운동을 잘해? 사진 찍어?
씨발.
이 씨발려나?
어?
와, 한 방에 안 죽어.
도망가, 이 개새끼야. 어.
이 새끼 뭐라 했는데?
찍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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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년아. 찍어봐, 개새끼야, 찍어봐. 찍어봐. 아우, 씨발, 초콜릿 새끼. 초콜릿 녹겠다, 이 개새끼. 빨리 집에 들어가. 씨발년아.
<laughs> 이 새끼 뭐였어, 야, 야, 이 새끼 화장실 숨어있어. 이 새끼.
어디, 어디.
도망, 이 화장실 숨어있어, 이 새끼.
이 새끼?
응.
똥은 닦고 나와, 이 씨발년아. 개새끼야.
아, 씨발. 저기까지 가자. 놀이공원까지 다 뛰어가자. 놀이공원까지.
응. 아무것도 모르고 태평하게 여기서. 응.
<laughs>
아무것도 모르고.
햇살 피하고 있네.
아이고.
햇살 피하고 있네.
술 취했네, 씨발 새끼, 이거. 찍어, 찍어. 찍어, 나도. 대가리 찍어, 나도, 씨발 새끼. 어?
아, 미친 새끼. 아, 씨.
개 씨발 새끼.
돈, 어딜 도망가, 겁주고.
그니까. 혼문이 난망 새끼, 그지?
<laughs> 뭐 이렇게 처먹어. 오, 피했어.
어?
<laughs> 피했어. 피했어.
길거리에, 씨발. 이 새끼는 대바람부터 비키니 쳐입고, 씨발. 어디야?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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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어딜 도망가, 씨, 짱년.
개새끼야. 이리와, 이리와. <laughs> 이 새끼 뭐야?
야, 쳐봐. 이 새끼, 뭐, 이 새끼, 내 새끼 나 찔러 했어.
어?
이거 뭐, 이 새끼 위험한데?
어? 씨발년이.
<laughs>
개새끼. 이리와. 이리와, 씨발.
개새끼.
이리와.
고물 차가지고 누굴 주냐고, 이 개새끼가.
응, 가자.
어, 저 새끼 머리가 너무 띠꺼, 이 새끼 뭐야?
아니, 씨발,
뭘 처먹으려고? 어? 담배 피고 있네? 음식 앞에서.
문을
<laughs>
열지도 안 하는데, 앞에서 쳐 기다리고 있어, 이 씨발년이.
개새끼.
몰라고. 넌 뭔데, 씨발, 구경해, 개새끼야.
이리와, 씨발.
<laughs> 또 찍어?
뭐, 머리 좀 깎아, 넌, 씨발. 이리와, 씨발년아.
아, 너무 무서워. 목 아프다, 씨발.
이리와.
<laughs> 걔 뒤돌아가지고 안병 뻔했네.
이리와.
<coughs> 아니, 도망가다가 뒤를 왜 쳐다봐.
이리 오라고.
도망가라고. 뭐하러 뒤돌아봐. 뭐하러.
이 새끼 막.
어, 그렇지. 도망갈 거면 도망가지. 뒤돌아보지 말고. 뒤돌아보지 말랬지, 개새끼야. <laughs>
<laughs>
뭔 소리야? 뭐 개소리 차 소리나 뒤질라고.
잠깐만.
지랄.
아이고, 나도 씨발, 개 씨발 새끼야.
Oh my god?
덤벼, 씨발.
니 미래야 새끼야. 저거 지기. Oh my god이야.
이리 와. 이리 와. 너 이리 와. 너 이리 와.
이 새끼 일어난다. 이 새끼 허겁지겁 일어난다. 허겁지겁 일어난다. 이 새끼 허겁지겁 일어난다.
아이고, 남들은 땡볕에서 운동을 하는데 여기서 씨발, 쳐! 개새끼가 쳐, 씨발. 운동해, 운동해, 씨발, 운동해. 넌 씨발 그만 좀 돌아다녀, 씨발. 몸이 초콜릿이 됐네, 이 새끼.
아, 씨발. 다 왔다. 놀이공원 다 왔다. 야, 뭔 소리야 이게? 잠깐만.
1타 2피. 아, 뭐야. 잠깐만.
야, 뭔 소리야?
이 개새끼가, 띵까띵까, 씨발.
내가 줄게.
빨간 모자, 씨발년이 어딜 도망가.
야, 이 새끼 뭐야? 야, 이 새끼 뭐야? 이 새끼 뭐야? 이
어디?
새끼 앉아있는 거? 오?
아, 이제 죽음을 직감했지? 야, 놀이공원 가자, 놀이공원.
응, 가자, 가자. 나 저거 뭐지?
오.
뭐 보이니? 오, 문신 봐. 존나 까불해.
와, 씨발. 존나 무섭다, 씨발년아.
<laughs> 참 무섭다. 씨발년아.
가자. 미친 새끼. 게임 좀 그만해, 미친년아.
새가 질려하네.
Or derriere. I just can't decide.
개새끼. 개새끼.
야, 잠깐만. 이제 건방진데? 10년아.
You are a lost
내려, 이 씨발놈아.
The same old shit.
꽁쳐가지고 그거 도망가세요.
이리 와. 이리 오라고.
골프채네, 이제 골프채네. <laughs> 그건 뭐야? 너 어딜 튀려고.
<laughs>
아니, 무기 바꿔야지. 너클 들어야지, 너클. 꽥꽥. 소리 좀 그만 질러, 이 씨발년아. 찍어? 찍어? 찍어, 씨발. 니 지는 것도 찍어, 니 지는 것도.
어? 저 몰라. 도끼가 어디 갔지, 나 도끼?
솔직히 없는 거 아니야? 아, 승진이. 봐봐. 도끼 들고 앞에서 하면은 그 대가리 찍힐걸?
어? 그니까 씨발.
다른 도끼도 없어?
도끼가 없어.
돌도끼 말고 다른 도끼도?
없어. 없어.
<laughs> 가만히 있어봐. 컨트롤 뒤에서 컨트롤 누르고
톡 치네.
기다려봐, 기다려봐, 기다려봐. 그냥 바닥에 빠뜨려버려, 새끼는. 씨발. 아, 그냥 죽여라. 다시 도망가다. 응, 막다른 길인데 어디가 도망가봐, 씨발. 야, 보자. 어디가 도망가나 보자, 이 새끼들. 보자. 어디가 도망가나 보자, 이 새끼들.
그니까.
길 없는데. 응, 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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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, 가봐, 가봐, 가봐. 응, 넌 탈락? 꼴찌.
<laughs> 달라?
어디 가봐, 어디 가자, 야, 가봐, 야, 가봐, 어디야, 가봐, 가봐. 이 새끼, 이 새끼, 이 새끼, 이 새끼, 이 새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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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되겠어, 일로 와봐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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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야. 도망간다. 이 새끼 도망간다. 유턴한다, 유턴했어, 이 새끼들. 응, 니 지었어. 그냥 화형이야, 화형. 어딨어? 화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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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형. 또 씨발 도망간 거야. 야, 안 죽었지, 새끼?
여기 말고 사람 많은 데 없어, 여기 말고.
<laughs> 이 새끼 봐.
와, 근데 방탄이야, 씨발, 이거. 안 뚫려? 뭐야, 이거. 어, 죽어, 씨발이야.
와, 이거 <laughs> 오래 살았다, 이 새끼 이 정도면은.
응.
어딜 도망가냐고. 뭐했어?
와, 차 존나 터진다.
아, 야, 폭발 크레이지 가는데? 와, 씨발.
그니까, 계속 터져. <laughs> 계속 터져?
<laughs> 아니, 들이박을 때마다 다 터져.
팝콘이야, 씨.
뭐야?
<laughs>
<laughs> 야, 컵 떨어지네. 아, 차, 야, 내려. 내려. 아, 씨발. 너 내려.
오예,
야, 씨발, 씨발, 와. 아, 내려. 아이, 씨발, 내려봐, 새끼들아. 차 좋은 거 타고 가게. 아니, 폭발이 끝이지 않아.
계속 터져.
들이박을 때마다 터져.
인서전트 저기 주변에 있어.
야, 가요. 아유, 씨, 장관이네.
그러니까 계속 터져, 씨발.
<laughs>
<laughs>
You're through to Pegasus Lifestyle Management. How can I help? Great. The aircraft is waiting for you at our nearest airfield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야.
We trust you'll be happy, madam.
아이고야.
계속 올라, 올라가, 올라가.